안녕하세요. 내맘미아입니다. 오늘은 제판 위에 직접 다양한 컬러를 입혀서 실크스크린 기법으로 찍어내는, 하지만 단 한 장, 소수의 장수만 찍어내는 모노타입 실크스크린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준비물은 제판, squeegee, 그리고 수용성 재료들. 가장 먼저 떠올리실 수 있는 수채화 물감이 있겠죠? 그리고 물에 녹는 수성 크레파스도 있어요. 같은 원리의 색연필도 있겠고요. 어느 것이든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가장 핵심 재료인데요. 스피드볼에서 나온 건데 Transparent Extender Base라고 쓰여 있네요. 수성 크레파스, 수성 색연필, 수채화 물감처럼 물과 만나면 자연스럽게 물에 녹으면서 발색하는 그런 재료들과 만나서 색을 뽑아내는 건데 좀 기분 나쁘게 생겼어요. 콧물 가래 막 별로 만지고 싶지 않은 그런 비주얼이에요. 부드럽게 찐득합니다. 간단히 종이에 이렇게 색연필 칠하고 얘를 살살 발라서 문질러 볼게요. 오, 오늘 이 원리로 실크 프린팅 합니다. 이렇게 수용성 재료를 제판에 칠해서 이 유제를 발라서 squeegee로 긁어볼 거예요. 시작해 볼까요? 작업이 들어가기 전 각 재료들이 어떻게 표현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판에 똑같은 필름을 3개 떴어요. 색연필, 크레파스, 물감 이렇게 찍어 볼게요. 제판 위에 재료들을 고루 칠해줄 건데요. 샤 사이로 빠져나가면서 바닥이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뭔가를 고아두고 바닥에서 떼어낸 후 채색해 주도록 할게요. 먼저 색연필입니다. 뾰족한 심이 제판을 뚫지 않도록 조심해서 살살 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색연필 채색이 끝났고요. 크레파스도 칠해줍니다. 크레파스 중에서 유성이 아닌 수성 크레파스가 있어요. 크레파스는 아무래도 색연필보다는 뭉툭하니까 좀 더 칠하기가 쉽겠죠? 남은 도끼는 물감으로 칠해줄게요. 짠! 채색을 모두 마쳤고요. 찍어볼 텐데요. 프린팅 방법은 동일합니다. 잉크처럼 제판 위에 extender base를 올려두고 squeegee로 끌어주기. 색연필, 크레파스, 물감. 짠! 이 모노타입은 정말 뭔가 그 짜릿한 맛이 있어요. 좀 더 가까이서 볼까요? 색연필이 지나간 그 자리의 그 느낌, 크레파스의 거칠면서 둔탁한 묵직함이 보이시죠? 물감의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느낌과 부드러움이 이 모노타입 실크스크린으로 모두 표현이 되는 거죠. 결과물들이 각 재료의 느낌까지 그대로 배어나오는 걸 보셨는데요. 이제 재료별 느낌을 보시고 내 그림에 잘 어울릴 내가 표현하고 싶은 재료를 선택해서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 보세요. 모노타입은 다양한 컬러 표현은 물론이고요. 사용한 재료의 질감을 그대로 잘 가져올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다른 판화에 비해서 회화적인 느낌을 더 잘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평평한 판 위에 이미지를 직접 그려서 찍어내는 대표적인 평판화의 종류 중 하나가 바로 모노타입입니다. 이번에는 종이가 아닌 달력에 한번 찍어볼게요. 무지 패브릭 달력 모노타입으로 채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찍을게요. 모노타입은 내가 채색했지만 뭔가 늘 내 예상을 벗어난다고 해야 하나? 그런 게 있어요. 무엇을 상상하던 그 이상인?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해 볼게요. 모노타입에 레이어를 올려볼게요. 짜잔! 사실은 제가 이렇게 필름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요. 이번엔 모노타입이 아닌 블랙 잉크로 인쇄를 해서 모노타입과 잉크 인쇄 이렇게 두 개의 레이어로 완성되는 작업을 보여드릴 거예요. 완성! 괜찮은가요? 진짜 매력있지 않나요? 근데 이렇게 한번 찍어보신 분들이 이게 너무 매력 있으니까 또 다양한 컬러가 표현되다 보니까 다양한 아이디어가 떠오르시나 봐요. 이걸로 뭐 하면 좋겠다 하시면서 이거 세탁해도 돼요? 라고 물어보세요. 근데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안 되겠다 라는 걸 아실 거예요. 이게 수성 재료잖아요. 물에 녹잖아요. 그러다 보니 물에 빨면 싹 날아가진 않더라도 아주 흐릿해집니다. 안타깝지만 세탁하지 않는 그 무엇에 작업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모노타입 작업을 했던 제판을 작업 후에 씻으면 이렇게 색이 남아있는데요. 우리 옷에 물감 묻어서 물들면 안 지워지잖아요. 샤 위에 물감으로 물든 거지 판이 막힌 건 아니니까 놀라지 마세요.
모노타입은 인쇄 시 첫 장은 선명하게 나오는 반면에 두 번째, 세 번째 인쇄가 반복될수록 흐릿한 결과물이 나오게 되는데요. 인쇄 횟수가 거듭되면서 제판으로부터 녹아나오는 수성 재료들이 점점 없어지기 때문이겠죠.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유령처럼 흐릿하게 나오는 작업들을 고스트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업 시간에 모노타입으로 완성되었던 수강생 분들의 작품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뿅!